자, 이백구십오 번 보시면요. 얘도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자, 이 어떤 관계식을 만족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. 요렇게 한번 생각. 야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? 이 에프엑스라는 애는 모든 구간에서 뭐하다? 연속이다. 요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그지? 그럼 요것만 보면 바로 디귿이 해결이 됩니다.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에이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다. 얘가 의미하는 게 뭐죠? x는 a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의미하죠. 얘가 의미하는 건 x는 a에서 연속이래. 그지? 근데 x가 뭐라, a가 뭐랍니까? 모든 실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아, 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구나. 요걸 보여주는 거잖아. 그지? 자, 근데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두 실수, 즉 모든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 관계식을 만족한답니다. 그죠? 그렇다는 얘기는 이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, 당연히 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디귿은 조 문장 하나로다가 바로 맞구나 요렇게 해결이 가능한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어, 자, 요런 식으로도 그냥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건 바로바로 그냥 체크해버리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관계식이 나와 있을 때는 선생님이 뭐 하라 그랬습니까? 일단 문제 풀기 전에 구해 놓을 건 구해 놓고 갑시다. 자, 문제 풀기 전에 자, 이런 관계식이 나와 있으면 첫 번째 x에다 영, y에다 영 집어넣으라 그랬습니다. x에다 영, y에다 영을 집어넣으시면 얘는 에프 영은 얘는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 되기 때문에 아, 결론적으로 얘는 에프 영이 얼마다? 영이구나. 요렇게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겠죠. 그죠? 에프 영은 영이다. 자, 두 번째 주어져 있는 게 에프 프라임 제로는 사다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에프 프라임 영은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에프 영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 영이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는 관계식 이용해서 정리하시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에프 영 더하기 에프에이치, 뒤에 건 안 써줄게요. 어차피 영 되니까 마이너스 에프 영 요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럼 에프 영, 에프 영 지워주면 여기서 나오는 관계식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가 될 거고 이 값이 얼마다? 사라는 거 우리가 요렇게 관계식 하나 또 찾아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세 번째 뭐 찾아야 됩니까? 그렇죠. 에프 프라임 엑스 바로 가셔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우리는 니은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였잖아. 그지? 그럼 얘도 위에 관계식 이용하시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에이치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에이치 마이너스 fx 되겠네. 그지? 그럼 fx, fx 지워주고 결과 각각 써주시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플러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엑스에이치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근데 우리가 요 식은 뭐 나왔습니까? 위에서 사라는 애가 나왔죠. 그죠? 그리고 두 번째 거 정리하시면 hh 지워지니까 여기 이엑스만 남습니다. 그래서 f'x는 이엑스 플러스 사구나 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니은이 맞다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. 그죠? 자, 우리가 어, 관계식 나와 있을 푸는 방식만 적용해도 니은이 가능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일 거야. 그래서 디귿도 맞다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럼 이제 기역만 확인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기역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요건 색깔 표현 좀 다르게 할게요. 자, 기역은 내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. y 대신에 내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왜 우리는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인데 더 두 개의 에프엑스를 더하는 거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. 그지? 그래서 내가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다라고 하시면 얘는 에프 영은 얘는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, 자, y 대신 마이너스 x 들어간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요렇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에프 영은 영이래. 얘는 영이래. 그지? 그럼 이것만 정리하시면 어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는 요거 이항시키니까 이엑스 제곱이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기역도 당연히 맞겠네요. 그죠? 어, 그럼 얘는 한마디로 이백오십, 이백구십오 번은 기역, 니은이 다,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 몇 번이다? 오 번이다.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. 그죠? 자, 미분 가능하고 관계식이 나와 있으면 선생님이 한 것처럼 요거 일 번, 이 번, 삼 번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. 어, 이런 문제가 나와 있으면 즉 기역 같은 보기는 내가 이 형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 됩니다. 이해되겠죠? 얘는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니까 아, 여기에서 이용하면 되겠구나. fx 플러스 fy를 이용하면 되겠구나. 그래서 내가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어떤 관계식이 나오겠구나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